홀인데 여기는 이제 배우 대기실 겸 숙소고요. 피망 분장을 하고 어, 여기도 다 몸에 타박상을 다 연출을 분장으로 할 거예요.
정신이 없네요. 원장님이 없어서. 우선 다시 전화 드릴게요. 아니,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. 네. 금방 조졌지? <laughs>
원장님 누구, 누, 어, 어느 분이세요?
어, 이러고 막 이러네. 네, 다 알겠습니다. 음. 네. 뭘 걸리지 않게 입어! 얘가 진짜 미, 다시 전화 줘. 음. 알았어. 어. 어. 야! 삼, 삼이요, 사.
삼, 백삼 다시 사 번지.
사.
네. 음, 검색 결과 없네.
이게 산이라서.
아, 아, 잠시만요. 네, 나왔어요. 네.
아, 네.
없지.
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. 실제 교통 규제에 따라 주행하세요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이어서
우회전입니다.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.
사실 저는 성인 배우이기 때문에 제가 맡을 수 있는 역할은 투자자나 제작자 입장에서 저를 좀 더 비중 있는 역할로 쓰는 것에 대해서 음, 영상의 수준보다 조금 더 이제 퀄리티 있게 찍는 여러 아이피 영화들을 굉장히 많이 찍는, 그냥 이렇게 작은 역할이지만 단역이든 뭐 이미지 단역이든 베드신 대역이든 저는 그냥 카메라 앞에 설 수 있다는 그런 기회가 저에게 주어지는 것만으로도 소-, 사실은 감사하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시체 역할을 맡는 건요, 굉장히, 어, 저에게는 좋은 찬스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배우로서의 어떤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, 하수도 같은 곳에서 좀 뒹굴면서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을